누구 괴롭히지 않고 혼자 사는 것도 <laughs> 결혼을 십 년간 고민해본 사람이 삼십 대 싱글 분이시라면 적어도 결혼을 고민 중인, 그럼 제가 그 고민을 조금 덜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좀 이렇게 나와 있는 김에 영상을 찍어보려고요. 오늘은 저의 삼십 대 기록을 좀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부연 설명을 좀 하면, 저는 이십 대에 잡지 기자를 하다가 어, 아, 이 적성에 안 맞는다 생각해서 가장 안정적인 직장을 찾아 직장인이 되었고, 그 다음에는 결혼을 부시겠다 해가지고 결혼을 열심히 노력하다가 자아를 찾고, 아, 이게 어쩌면 내 삶이구나 하게 된, 우선 결혼을 하나의 과업으로만 본다면 저는 그 과업을 완수하지 못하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실패한 거죠. 그 이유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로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선발병 때문인데요. 선발병이란 무엇이든 선발되어야만 한다는 강박에 시달리는 거예요. 잘 생각해보면 고등학교 때부터 대학에 들어가야 하니까 어, 수시를 넣을 때도 면접관 앞에 섰었고요. 그리고 취업을 준비할 때도 면접을 계속 쭉 봤어야 하니까 선발돼야만 했어요. 누군가에게 끊임없이 평가를 당해야 하는 자리에 있었던 거죠. 이성을 만날 때도 그가 저를 어, 픽한다고, 즉 선택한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부작용은 뭐냐면 제가 언제나 전전긍긍하는 태도를 지키게 된다는 거예요. 한 이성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끊임없이 그 기준에 나를 맞추고, 그러니까 전 당연히 쪼그라들고 자존감도 낮아지고, 그게 그 태도가 상대에게 다 전달이 되었겠죠. 운이 좋아서 저보다 훨씬 더 멋지고 잘난 이성분을 만나더라도 저의 이 쪼그라든 태도가 분명히 그 사람에게 영향을 미쳤을 것이고 완전히 저를 보여주지 못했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반드시 병인데요. 이 반드시 병, <laughs> 반드시 뭐뭐 해야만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히는 거예요. 반드시 인서울, 좋은 대학에 들어가야만 해. 혹은 반드시 저 회사에 들어가야만 해. 혹은 나는 반드시 그 다음 어, 승진을 해야만 해 하는 이런 반드시의 강박이 저를 끊임없이 움직이게 했거든요. 근데 결혼은 좀 다른 문제더라고요. 저 혼자 잘한다고 되는 게임이 아니라 둘이, 둘의 시너지도 맞아야 되고, 둘이 협업이 잘 돼야 되고, 둘의 방향이나 어떤 결도 맞아야 되는 건데, 이거 계속 혼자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반드시 병이 잘 먹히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반드시 병의 폐해가 뭐냐면 잘 안 됐을 때 어마어마한 좌절과 절망이 찾아와요. 왜냐면 나는 반드시 그걸 해야 되는 사람인데 그걸 못한, 무능력한 사람이 되니까요. 그래서 한 삼십 대 초반 반드시 병이 저를 굉장히 괴롭혔고, 서른셋쯤 됐을 때도 여전히 결혼하지 못했을 때 지금 생각하면 되게 웃긴데 난 거의 루저야. 많은 것을 놓아버려야겠어. 뭐 이런 생각들을 더 좁은 세계관을 갖게 했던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바로 탐구력 부족이에요. 저는 저에 대한 탐구를 잘 못한 것 같아요. 결국 인생이란 죽을 때까지 나를 알아가는 과정인 것 같거든요. 근데 결혼이란 굉장히 중요한 대소사를 목표로 하면서도 전 저에 대해서 잘 몰랐던 거죠. 그냥 남들이 다 하니까 하는 거라고 생각했고 그 게임에서 또 이기고 싶었어요. 되게 웃기죠? 그러니까 이 반드시병과 선발병이 시너지를 일으키면서 나에 대한 탐구는 게을리하고 그냥 내가 이 목표를 부셔야만 한다. 난 이 시기에 이걸 깨부셔야만 한다는 것에 집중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제가 진짜 어떤 사람인지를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결혼 안 해본 제가 이런 말 하기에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전 결혼을 했을 때 좀 덜 행복한 사람이 자기에 대한 욕심이 되게 많은 사람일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제가 그랬고 자기에 대한 욕심이 많다는 건 결혼으로 딸려오는 수많은 부수적인 희생의 그 준비가 아직 덜 돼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결혼 자체는 좋고도 나쁠 수도 있지만 결혼으로 인해 딸려오는 것들, 예를 들면 가족이 늘어난다거나 의사결정에서 매번 협업을 해야 한다는 거, 협의를 해야 한다는 거나 아니면 어, 기념일을 챙겨야 한다는 거나 하는 것들에 대한 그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근데 그냥 무조건 결혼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또 제 객관화도 되게 부족했고요. 그래서 정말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결과론적이긴 하지만 전 이제야 좀 제 자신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알아간 것 같고, 앞자리에 삼이 사라진 후에야 아, 이제 내가 좀 나란 사람을 이해할 수 있게 된 것 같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삼십 대 초반으로 다시 돌아간다면 저는 뭘 할 것 같냐면요. 결혼이란 걸 목표로 삼고 저 목표를 향해서 돌진해 나가기보다는 오히려 제 세계관을 넓히는 작업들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사람들을 더 많이 본다던가 혼자 만날 시간을 더 많이 갖는다던가 책을 많이 더 읽는다던가 그 과정 안에서 자연스럽게 만나는 사람들이 있을 거거든요. 그러다가 누군가 결이 맞고 우와, 이 사람하고 말이 잘 통한다 해서 결혼을 하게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난 저걸 반드시 깨부술 거야 라는 도장 깨기식으로 결혼을 다시 절대 접근하지 않을 것 같고, 오히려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다 보면 좋은 사람을 만날 확률이 더 커지지 않을까. 만약에 결혼을 고민 중이신 분이 있다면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